지금부터 행정법원 재판부 육 부 이주영 판사에게 드리는 탄원서 및 호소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이 탄원서이자 호소문은 윤석열 대통령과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추경호 재경부 장관, 그리고 행정부 조세위반 관계자들, 그리고 국민의힘, 민주당 국회의원들, 그리고 국내 모든 언론사 기자들에게 드리는 탄원문이자 탄원서이자 호소문입니다. 첫째, 종부세의 위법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부세는 첫째, 신의 성실의 원칙에 위배됩니다. 둘째, 공서양속에 위배됩니다. 셋째, 조세 평등주의와 가임금지 원칙에 위배됩니다. 넷째, 종부세는 사유재산 보호받을 권리에 대한 위배입니다. 이것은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섯째, 종부세는 조세행정 일관성 결여와 과세 요건 명확주의에 위배됩니다. 여섯째, 종부세는 조세 법률주의에 위배됩니다. 일곱째, 종부세는 소급과세 금지의 원칙에 위배됩니다. 여덟째, 종부세는 국민의 행복 추구권 권리를 침해합니다. 어, 아홉째, 종부세는 국민의 열 명의 도둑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을 만들지 않는다는 법원에도 부합하지 않습니다. 즉, 공익을 위한다고 하지만 이러한 공익 실현을 위해 선량한 국민 다수를 희생시키는 것이라면 이러한 정부의 통치 행위는 형법상으로 정부의 가해 행위가 될 뿐입니다. 지난 몇 년간의 치솟는 부동산 가격 인상을 억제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하지만, 하지만 이는 정부의 실책에 따른 책임을 선량한 국민에게 떠넘기는 것에 다름이 아닙니다. 실거주형과 육아와 부모님 봉양 목적으로 삼십삼 년 전과 삼십 년 전에 구입한 아파트 두 채에 대해 이천이십일 년 종부세 칠천만 원 부과는 국민의 행복 추구권을 침해하는 것입니다. 이주택자에 대해 부당이익 양도차익을 노리는 불순한 다주택자로 매도하며 국내 부동산 가격이 치솟는 원인 제공자로 몰아세우는 이천이십 년 대비 칠백 퍼센트 인상하는 종부세는 위험, 위헌이며 불법이며 취소되어야 마땅합니다. 재판장님, 수많은 선량한 국민들이 우울증, 불안, 초조, 불면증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국가가 무슨 권리로 선량한 국민을 징벌할 수 있습니까? 국가가 무슨 권리로 선량한 국민을 정신적, 경제적으로 고, 경제적으로 고통 속에 빠뜨립니까? 이 선량한 국민들 대부분은 수입도 전혀 없는 육십 세 이상의 노년층입니다.
재판장님, 종부세 백만 피해자들의 아우성이 들리지 않으십니까? 종부세 사백만 피해 가족들의 피눈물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국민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눈물로 호소합니다. 종부세는 위헌입니다. 종부세는 불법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제 나이 육십칠 세입니다. 저는 죄인도 아니고 투기꾼도 아니며 범법자도 아닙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수출역군으로서 성실히 살아온 모범 납세자입니다. 저희들이 제출한 위헌 청구 오천삼백삼십이 건을 하루빨리 위헌 제청하여 주시어 올해 중에 위헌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선처하여 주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이 재판장님의 위헌 제청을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원래 위헌 제청이 늦어져 위헌 심판을 받지 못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파산해 많은 가정이 거리에 나앉게 됩니다. 재판장님, 제발 귀를 열어 백만 종부세 피해자들의 힘에 찬 소리를 들어주시고 눈을 열어 사백만 종부세 피해자 가족들의 눈물을 보아주십시오. 다시 한번 애원합니다. 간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부동산 악법 폐지연대 총무 김상익.